트바로티 김호중 이천이십 소리바다 어워즈 후보에 이름을 올랐다. 팔월 십삼일 개최. 오는 팔월 열리는 이천이십 소리바다 어워즈의 본상, 인기상 투표가 본격 진행된다. 십육일 이천이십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 측은 소리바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본 시상식의 본상과 인기상 투표 공지를 게재했다. 소리바다 모바일 앱을 통해 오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부터 팔월 삼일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되는 본상에는 엑소, 방탄소년단, 레드벨벳, 몬스타엑스, 트와이스 등 국내 톱 아이돌 그룹을 비롯해 태양, 지코, 청하, 강다니엘, 박지훈 등 최정상급 솔로 가수, 송가인, 홍자, 김호중, 임영웅 등 대세 트로트 가수까지 케이팝 대표 아티스트들이 후보에 이름을 올랐다. 인기상은 국내 대표 아이돌 커뮤니티 앱 최돌에서 진행된다. 수상 부문은 남여 인기상관과 트로트 인기상으로 이십삼일 영 시부터 팔월 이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각각 최아이돌 모바일 앱과 최아이돌 셀럽 모바일 앱을 통해 투표에 참여할 수 있다. 오는 팔월 십삼일 개최되는 이천이십 소리바다 어워즈는 가요계를 빛낸 다양한 분야의 케이팝 스타들의 공을 치하하는 자리를 넘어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무대를 통해 국내외 음악 팬이 하나 되는 전무후무한 축제의 장을 완성할 전망이다. 트바로티 김호중이 전국 할머니들의 손자로 등극한다. 십일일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오는 이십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되는 김호중의 신곡 할무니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을 공개했다. 특히 할머니가 유년 시절 할머니와 살던 때의 그리움을 담은 만큼 손숙과 김호중이 보여줄 케미에 대한 궁금증을 높이거나 손숙의 고품격 연기와 김호중의 감성이 만나 어떤 시너지를 보여줄지 역시 기대치를 높이고 있다. 김호중은 할머니를 통해 전국 할머니와 손자의 애정을 독차지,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애창곡 탄생도 예고하고 있다. 현재 김호중은 할머니로 시작될 첫 정규 앨범 준비에 한창이다. 케이비에스 한국인의 노래, 트바로티 김호중 특별 출연. 케이비에스 신규 프로그램 첫 방송이 유월 이십육일 금요일로 확정되면서 한 주의 마무리를 훈훈하게 장식할 예정이다. 한국인의 노래는 노래의 꿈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과 노래를 담은 프로그램으로 엠씨 최수종이 사연 주인공의 삶의 현장에 직접 찾아가 주인공만을 위한 특별 편곡을 배달해주는 형식의 프로그램이다. 첫 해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 트바로티 김호중 역시 사연 주인공의 사연에 깊이 공감하며 특별한 노래 선물을 남겼다. 본인 역시 아이돌과 트로트 일색인.